안녕하세요. 김수영입니다. 어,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저는 임신 칠 개월이 살짝 넘었어요. 근데 임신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인생에서 정말 큰 사건 중에 하나잖아요. 이 기간 동안, 어, 몸의 변화도 많고 또 새로운 생명을 기다리면서 걱정도 많이 들고 많은 생각이 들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임산부들 그리고 그 뱃속에 우리 소중한 아가들을 위한 마법의 주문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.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해 보시면 훨씬 더 마음이 편안해지심을 느끼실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아가도 함께 들으면서 <laughs> 해보면 좋겠죠? 자, 준비되셨나요? 우선 심호흡을 세 번 해볼게요. 네, 한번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제가 말할 테니까 하고 나서 따라해 보시면 됩니다. 이 아이는 나를 엄마로 원했기에 나에게 찾아왔다. 나는 사랑하고 사랑받을 자격이 충분한 사람이다. 나와 아이는 완벽하게 건강하다. 임신은 너무나도 특별하고 아름다운 경험이다. 나는 이 경험을 매 순간순간 소중히 여긴다. 나는 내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. 뱃속의 아이가 자랄수록 나는 자연과 신체의 완벽한 조화를 느낀다. 내 몸은 아이에게 필요한 영양을 완벽하게 채워주고 있다. 아이는 엄마와 아빠의 사랑을 충분히 느끼고 있다. 나는 이 새로운 생명을 세상으로 맞기 위해 최선의 준비를 하고 있다. 내 몸은 임신과 출산 그리고 모유수유의 과정을 훌륭히 해낼 것이다.
나는 건강하고 행복한 아이를 낳을 것이다. 나는 엄마가 될 준비가 다 되었다. 나는 주도적으로 분만의 방법을 결정한다. 많은 이들이 나의 분만을 도울 것이고 그 과정은 순조로울 것이다. 막 태어난 건강하고 예쁜 아이가 내 품에 안길 것이다. 아이의 탄생과 함께 나는 훌륭한 어머니로 다시 태어난다. 나는 이 아이에게 안전하고 행복한 환경을 제공할 것이다. 많은 이들이 이 아이의 성장을 도울 것이다. 아이와 함께 나도 성장할 것이다. 나를 엄마로 맞는 이 아이는 행운아다. 온 우주가 우리 가족을 축복한다. 우리는 서로가 있어서 행복하다. 우리의 존재 자체가 기적이다. 어떠세요? 마음이 <laughs> 이제 좀 편안하고 몽글몽글해지는 게 느껴지시나요? 이 마법의 주문을 매일 밤 잠들기 전에 또는 아침에 일어나서 우리 뱃속의 아이를 만져주면서 들려주면 아이가 좋아할 것 같아요. 그리고 내 마음도 함께 편안해지겠죠? 행복한 임신과 출산 그리고 육아를 응원합니다.